자, 이번 시간에는 대표값을 해요. 대표값은 원래 중학교 삼 학년 과정에 있던 건데 올해부터, 어, 내년부터, 내년부터 중일 과정으로 내려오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개정 교육과정이죠. 음, 이천이십이 년 개정, 음, 새 교육과정에서, 그러니까 내년 중학교 일 학년부터 대표값이 중삼 과정에서 중일 과정으로 내려왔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어려운 단원이 아니라서 굉장히 간단한 단원이에요. 어, 어려운 단원은 아니니까 뭐 크게 신경 쓰지는 않아도 되는데, 음, 중삼 과정에서 내려온 단원이다. 이렇게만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대표값, 음, 변량은 뭔지 알죠? 자료를 수량으로 나타낸 것, 음, 수학 점수가 구십오 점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구십오 점, 키가 백육십 센티미터 이런 거, 그런 걸 변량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대표값은 그렇지, 우리가 대표하는 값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경향이나 특징을 대표하는 값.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게 뭐다? 그렇지, 평균이죠. 시험 보면 평균 구하잖아 우리가. 그런 평균이 가장 많이 쓰고 가장 대표적으로 쓰는 대표값이지. 그렇게 생각해 주면 돼. 음, 중앙값이나 최빈값도 이제 배우게 될 거예요. 요건 조금 이따가 설명해 줄게요. 알겠죠? 그래서 대표값은 자료를 대표하는 값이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다. 알겠죠? 가장 많이 쓰는 거는 평균이다. 음, 알겠죠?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평균, 중앙값, 최빈값이 뭔지 설명해 놓은 거예요. 음. 자, 평균은 다 아시죠? 음, 다 더해서 총 개수로 나눠주는 거죠. 다 더하고 다섯 개니까 오로 나눠주면 평균이 나오고, 중앙값은 말 그대로 한 가운데 있는 거, 중앙에 있는 거, 그걸 중앙값이라고 한다. 그래서 중앙값을 할 때는 꼭 크기 순으로 써줘야 돼. 알겠죠? 막 써 있으면 안 돼. 크기 순으로 고쳐주고 삼, 사, 육 이렇게. 그리고 딱 가운데 있는 거, 그걸 중앙값이라고 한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게 홀수개가 있으면 상관없어. 홀수개가 있으면 딱 가운데가 얼마인지 금방 알 수 있는데, 얘처럼 여섯 개가 있으면 딱 가운데가 없어. 크기 순서대로 쓰면 딱 가운데는 여기 사인데 오하고 팔 사이인데 그런 값은 없지. 그럴 때는 요 두 개를 중앙값으로 하는 거야. 두 개를 다 쓰면 안 되니까 두 개를 더해서 이로 나눠주는 거야. 즉 평균을 구하는 거지. 그래서 가운데 있는 두 개의 평균을 구해주면 된다. 알겠죠? 그래서 중앙값은 두 개가 되는 건 아니고 가운데 있는 값에 어, 두 값의 평균을 계산해 주는 거다. 알겠죠? 음, 그래서 짝수개 있을 때는, 음, 짝수개 있을 때는 두 값의 평균, 음, 홀수개면 딱 가운데 있는 값 그냥 찾아주면 된다. 요것만 조심하면 되겠다. 알겠죠? 그 다음 중요한 거, 중요한 거 별표 해놔야 돼. 음.
매우 크거나 매우 작은 값, 이런 거를 극단적인 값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극단적인 값이 있을 때는 평균은 적절하지 않고 중앙값이 더 적절하다. 그러니까 대표값으로서 평균은 좀, 좀 그렇다는 거야. 알겠죠? 어. 전부 다 뭐 십 점, 이십 점 뭐 그렇게 돼 있는데 갑자기 천 점 이렇게 나오면 그런 거는 평균 구하면 완전히 왜곡된 대표값이 된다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극단적인 값이 있을 때는 평균보다는 중앙값이 대표값으로 적절하다. 꼭 기억해 두세요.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야. 음. 자, 그 다음 어, 최빈값은 최빈값, 빈도가 뭔지 알죠? 빈도수가 높다. 음, 가장 많이 출현한다. 가장 많이 나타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가장 많이 출현하는 값을 최빈값이라고 한다. 음, 최빈값은 어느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가 될 수도 있다. 알겠죠? 오도 두 번, 칠도 두 번 이렇게 될 때는 최빈값을 두 개를 쓴다. 아까 중앙값처럼 평균을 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두 개를 써도 상관없다는 거야. 최빈값 할 때는. 알겠죠? 음. 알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 가지, 수치로 주어지지 않는 경우에도 어, 최빈값을 사용할 수 있다. 알겠죠? 무슨 뭐 선호도 조사, 뭐 인기투표 뭐 이런 거 할 때 음, 그런 경우도 최빈값을 사용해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음. 자, 일 번부터 문제 보자. 음, 핵심 문제들이에요. 음. 평균 구하래. 음, 평균 그냥 뭐 몇 개야 자료가 지금? 음, 자료가 지금 일곱 개죠. 일주일이니까 음, 일곱 개야. 어떻게 하면 돼? 다 더해서 칠로 나누면 돼. 음, 더하면 십이 더해서 십오, 그죠? 음, 십육 더하면 이십, 이십육, 이십육, 십육 더해서 사십이, 칠로 나누면 육이 우리가 찾는 평균이다. 뭐 간단하죠. 이제 다 더해서 칠로 나눠주면 되겠다. 음, 저 자료의 개수로 나눠주는 거죠. 음, 평균 간단하게 확인해 주세요. 어, 초등학교 때부터 평균을 많이 해봤잖아, 이죠. 근데 중앙값은 더 쉽죠. 그냥 순서대로 쓰기만 하면 돼요. 좀 귀찮긴 하지. 빼먹으면 안 돼. 잘 써야 돼. 자, 제일 작은 게 얼마지? 어, 제일 작은 게 십오인가 봐, 그죠? 음, 제일 작은 거 십오. 음, 그 다음에 십칠, 음, 십칠. 그 다음에 열여덟, 음, 열여덟. 그 다음에 십구 없고 이십, 음, 어, 그 다음 이십팔이 두 개가 있군요. 음, 이십팔 두 개.
그 다음에 삼십 대가 여기 하나 있군요. 삼십이. 음. 그 다음에 사십, 사십삼, 사십오이죠. 음, 사십삼, 사십오, 사십구, 음, 그 다음에 오십이 두 개. 음, 빼먹지 말고 크기 순서대로 이렇게 쓰기만 하면 돼. 알겠죠? 열두 명이야. 열두 명이면 둘, 여섯. 음, 이쪽도 여섯. 그래서 한 가운데 있는 게 뭐야? 그렇지. 삼십이하고 사십이야. 한 가운데 있는 게. 어떻게 구한다? 평균 구한다. 그죠? 음, 그래서 삼십이랑 사십의 평균을 구해주면 우리가 찾는 중앙값이 된다. 알겠죠? 음, 이분의 칠십이니까 삼십육이 우리가 찾는 중앙값이다. 알겠죠? 어, 쓰는 게 좀 귀찮아서 그렇지 실수만 안 하면 틀릴 일이 별로 없죠? 중앙값은 그렇게 계산하는 거다. 이렇게 기억만 해두면 돼. 음. 자, 그 다음 최빈값은 그렇지, 가장 많이 나타나는 거야. 일단은 A부터 구해줘야 되겠지? 요게 다 더하면 합계가 삼십이니까, 그죠? 음, 삼십이니까 더해볼까? 어, 얼마야? 얘가 팔, 오, 십삼, 이십이군요. 음, 다 더하면 이십, 이십육, 어, A가 사겠네. 음. 자, 구하는 건 뭐야? 최빈값이죠. 사과 여섯 개, 바나나 네 개, 이죠? 포도 일곱, 귤이 여덟, 귤이군요. 이죠? 음, 그래서 최빈값은 팔이다. 음, 귤, 아, 회원수가 여, 여덟 명, 알겠죠? 음, 여덟 명. 이해가죠? 그래서 좋아하는 과일의 최빈값은 귤이 여덟 개, 여덟 명. 음, 요게 우리가 찾는 최빈값이다. 무슨지 알겠죠? 음, 그렇게 확인해 주면 돼. 됐나요? 음. 자, 그 다음 사 번. 음, 사 번 아까 별표 천원 문제야. 아니죠? 음, 별표 천원 문제야. 음. 자, 그래서 평균하고 중앙값 중에서 적절한 거 찾는 건데 다 이백 얼만데 요렇게 구백구십. 요게 아까 뭐라 그랬지? 음, 극단적인 값이라 그랬지? 음, 요렇게 극단적인 값이 있으면 어떻게 된다? 그렇지. 극단적인 값이 있으면 평균은 적절하지가 않다. 음, 더 적절한 것은 중앙값이다. 음, 알겠죠? 음, 중앙값이야. 중앙값 구하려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크기 순서대로, 어, 써줘야 돼. 그래서 크기 순서대로 제일 작은 거 이백이십오, 그 다음 작은 거 이백삼십, 음, 그 다음 이백사십, 그 다음 이백오십, 음, 그 다음 이백팔십오, 그 다음 구백구십까지. 음, 몇 개야? 여섯 개군요. 음, 여섯 개니까 한가운데 있는 값, 음, 한가운데, 어, 세 번째, 네 번째, 요게 우리가 찾는 중앙값이야. 여기 딱 가운데 찾아야 된다 그랬지? 이백사십, 이백오십이니까 계산하지 않아도 아, 이백사십오가 답이군. 요렇게 확인해 주면 되고, 원래대로 하면 이백사십하고 이백오십의 평균을 계산해 주는 거죠. 음, 그렇게 해주면 된다. 자, 다시 한번 기억해 두세요. 음, 극단적인 값이 있을 때는 어떻게 된다? 평균보다 중앙값이 더 적절한 대표값이 된다. 요렇게 기억해 두면 돼. 알겠죠? 음. 자, 그 다음 이제 중앙값이 주어질 때죠. 음, 중앙값이 이백이십삼이래. 중앙값이니까 크기 순서대로 해야 되는데 크기 순서대로 벌써 나열이 돼 있군요. 아주 친절한 문제네. 음, 크기 순서대로 나열돼 있으니까 어, 그냥 보면 되겠군요. 음, 여덟 개야. 가운데 있는 두 개. 네 번째, 다섯 번째. 음, 네 번째랑 다섯 번째. 요게 중앙값이 되는 거죠. 얘가 이백이십삼이다. 음, 그러니까 이백이십일하고 x하고 더해서 이로 나누면 얘가 이백이십삼이다. 요거 풀어주는 거야. 알겠죠? 음. 이백이십삼이 딱 가운데 있는 점이니까 어, 얘가 이백이십오겠군. 뭐 이렇게 바로 찾아도 상관없어. 이백이십일하고 이백이십오에 딱 가운데가 이백이십삼이다. 그렇게 해서 암산으로 찾아도 상관없고요. 요거 계산해서 이백이십일 더하기 x는 이 곱하면 사백사십육. 그래서 x가 이백이십일 빼니까 이백이십오다. 요렇게 식을 세워서 풀어도 되고요. 음. 아, 딱 보니까 알겠는데? 음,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풀어도 되겠다. 알겠죠? 자, 육 번 얘는 최빈값이 나와 있군요. 음, 최빈값. 제일 많이 나타나는 값이 육이라는 거죠. 음, 그런데 자료를 보니까 이도 한 번, 사도 한 번, 삼도 한 번, 다 한 번씩이네. 음, 다 한 번씩이니까 A가 얼마일까? 그렇지, A가 육이겠지. 그죠? 음, 그래야지 어떻게 돼? 아, 육이 두 번이니까 최빈값이군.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음, 그래서 A가 육이다. 알겠죠? 자, 그러면 중앙값 구하는 거니까 크기 순서대로 써야 되겠죠? 음, 이가 제일 작고요. 그 다음 삼, 그 다음 사. 음, 쓴 거 표시해 놓으세요. 또 쓰지 말고요. 그 다음 오, 그 다음 육이 두 개, 음, 그 다음 팔이 하나. 음, 요렇게 된 거죠. 중앙값은, 중앙값은 어떻게 돼? 한가운데 있는 거, 그죠? 음, 한가운데 있는 거. 일곱 개니까 오가 딱 가운데 있군요. 음, 그래서 중앙값은 오다. 요렇게 써주, 써주면 되겠다.
간단하죠? 음, 그렇게 확인해 주면 끝이에요. 음. 자, A가 육인지 왜 육인지 잘 기억해 두시고요. 음. 자, 서술형 문제 오늘 마지막 문제군요. 음. 윗몸 일으키기를 했어요. 음. 평균하고 최빈값이 같대. 음. 자료를 보니까 십이, 십오, 십일, 어, 십오가 많군요. 이죠? 십오가 세 번이나 나왔네. 음, 십오가 세 번 나왔어. 다른 거는 십이, 이십구, 십일, 십사 한 번씩밖에 안 됐죠? 그래서 x가 어떤 값이 나와도 최빈값은 십오가 되겠군. 그죠? 음, 그래서 최빈값은, 최빈값은 십오가 되겠다. 알겠죠? 음, 최빈값은 십오고요. 평균하고 최빈값이 같다 그랬으니까 x를 이제 구할 수 있겠죠? 음. 자, 평균 구해볼까요? 다 더해야 되겠죠? 더해주세요. 음, 더해주세요. 더하면 이십칠, 음, 더하면 삼십, 사십사, 음, 더하면 이십오, 그죠? 음, 더하면 이십팔. 음. 자, 또 두 개 더하면 얼마지? 육십, 칠십일, 음, 두 개 더하면 오십삼, 음, 또 두 개 더하면 얼마야? 백이십사, 음, 백이십사 더하기 x하고, 그죠? 전체가 아홉 명이죠? 구로 나누면 얘가 최빈값하고 같다 그랬으니까 얘가 십오가 된다 이런 거죠. 음, 방정식 풀어서 백이십사 더하기 x는 구 곱하기 십오, 음, 구, 오, 사십오, 구, 일은 구, 백삼십오죠. 음, 백삼십오고요. x는 백이십사 이항해서 빼주면 되겠죠? 음, 빼주면 x가 십일이 답이다. 요렇게 되는 거죠. 알겠죠? 자, x가 십일이면 우리가 구하는 건 뭐야? 음, 우리가 구하는 거는 중앙값이니까, 음, 지우고, 지우고 다시 어떻게 돼? 중앙값은 크기 순서대로 써야지. 음, 알겠죠? x는 십일이고요. 크기 순서대로 써주세요. 제일 작은 게 십일이군요. 그래서 십일을 두 번 써주고, 음, 그 다음에 십이, 그 다음 십삼, 그 다음 십사, 그 다음에 십오가 하나, 둘, 세 개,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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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이십구. 알겠죠? 아홉 개니까 딱 가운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십사가 우리가 찾는, 그죠? 음, 우리가 찾는 답이 되겠다 이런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평균, 책임, 최빈값, 그 다음에 중앙값까지 세 개를 다 알아야 되는 거죠. 대표값, 종합 문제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알겠죠? 대표값은 아주 간단한 문제들이에요. 어렵지 않죠? 뜻만 정확히 기억해 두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렇게 해주시고요. 음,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어요.